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람 설정을 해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 치킨 기프티콘을 보여드립니다. 어우 스마. 자기 당첨 안 됐다고 막 이거 뻥이다, 이거 치킨 뿌리기 뿌리는 거니 <laughs> 안 주면서 주는 척한다. 예, 항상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좋아요와 댓글 열심히 달아주세요. 오늘은 피나는 각오로 임할 수 있도록 해라. 특히 우리 이병들 전판과 같이 똥 싸는 모습 나왔다가는 너희들 과음 안 하겠어. 함성 발사! 억지로 내는구만. 흉내만 내나? 소리 안 지르나? 소리 받고 빡 질러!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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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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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형님들 여기까지 일단. 그렇죠. 아, 너 실명인데 형이야. 느리네? 여전히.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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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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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형님들. 아, 들어오던지 불말씀에 형님들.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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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아, 또 못 참고 들어와 버리기 형이야. 싸다시한데 여러분들 지금. 아, 실명이야 여러분들. 아, 형님들 뒤져 캐레 쌈! 모! 소리 질러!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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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뗐어. 우리 잭스 CS는 안 먹는 중, 다이어트 중, 단식고 왔나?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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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뗐어. 잭스 또 챙기고 와 이거 형님들. 아, 실명 걸어버리기 잭스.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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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아, 맞다 뒤져 형제들. 아우 좋다 여러분들 지금 싸문에 가자. <laughs> 싸다시다네 뒤져 형제들. 아, 뒤져 가자. 쌈! 모! 형제들, 와, 다 온다 다 온다. 와, 싸다시네 여러분들. 이거지. Come on baby. 어서오시고 어서오시고. 느리네? 안 느리네? 여전히 형제들. 와, 어메이징. 느려 느려. 여기에 오시겠다 지금 형제들. 아우 귀여워 죽겠어 여러분들. 죽어 그렇지. 지네 땄습니다. 쌈모대 1번 노 형제들. 이것이 바로 쌈모입니다. 소리 받고 빠지리라. 쌈이볼 싸바돈 온 하고 있어. 쌈모대 후방 침투 중앙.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맹물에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이것이 바로 쌈모대위 가자. 해병대 자존심은 쌈모가 시킨다. 쌈모가 다시. 와, 형제들 싸다시네 여러분들. 펜타킬? 야, 펜타킬 각인데 가자! 펜타킬! 가자! 쌉다! 킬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기분이나 쌉타킬 기념으로 한 계급씩 진급하도록 한다. 충성. 아, 형님들 매우 싸다셨네요, 여러분들 지금. 아, 그렇지. 느리네? 여전히 형님들. 어우, 좋다, 여러분들. 가자! 니코니코! 예! 이거 서비스했어! 와서 서비스! 쌈모대이 출동한다! 가자! 아마테라스 티저켜래 형제들! 하느님하다 못 살아 임마! 어머야! 아, 형제들 하느님이 왔다! 쌈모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잘되거라 가르쳐주신 쌈모데이도 소령으로 진급. 아니, 난 영원한 여러분들의 중대장 쌈모데이. 마치 해군의 영웅, 하이군의 영웅인 까프 주조가 대장으로 진급하지 않은 것과 같이 난 여러분들을 위해 대위로 남을 것입니다. 저 쌈모데이는 오늘도 대한민국을 지켜냈습니다. 해병대의 전설 쌈모데이 캐리! 뭘 티모 병장이야 이 자식아. 잭스님 괜찮? 잭스 형 지금 친척 걸었어요 제가. <laughs> 아, 이 자식 봐봐, 거절하는 거 봐. <laughs> 친구 거절하는 거 봐. 아, 또 거절했어 여러분들. 한 번 더 간다. 아, 이 자식 다 결국 차단했습니다 여러분들. 쌈! 뭐! 아니, 방귀 소리 그때 많이 줄였잖아. 처음이 좀 레전드긴 했지. 내가 봤을 때는 쌉지드는 방귀 소리 좀 들어가줘야 그래도 재밌어. 방귀대장 뿡뿡이에서 방귀 소리 안 나오면 그거 누가 보겠어? 어린이들이? 안 본다니까. 쌉지드는 방귀 소리 들어가는 게 맞아요. 조금이라도 들어가야 돼. 그래야 좀 감칠맛이 나요. 아니, 그 뽕 소리가 그 괜찮다니까. 잠깐만 여러분 들려줄게. 아, 나 편집할 때도 이거 들으면서 겁나 웃는데. 쌉지드가 좋아요? 왜? 심심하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쌉붕이가 좋아요? 왜? 심심하니까. 가자, 난입 들어간다. 방구대장 쌉붕이 등장해. 전세계가 방구 냄새 중독된 이유. 가자, 야매! 쌉붕이가 좋아요? 왜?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뒤져 그냥. 플래시 안 빼? 플래시 안 빼면 뒤지는 거다. 가자, 결해. 방구 냄새 겁나 독하고. 형님들. 파이 형, 나 방구 마려워. 아, 나온다. 아, 파이 형! 형님들 미안해. 이거 일단 내가 접수할게, 파이 형. 미안해. <laughs> 싸다자고만. 피를 제대로 채워왔어야지. <laughs> 쌉지드가 좋아요? <laughs> 왜? 심심하니까 봐요. <laughs> 뒤져. 방어 냄새 중독돼서 죽어간다. 형님들. 방송하고 있어? <laughs> 쌉다샤고 이거. 쌉지드가 좋아요? 왜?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안돼! 먹으면 안돼! 시간! 형님들! 쌉지드 간다 여러분들! 이 자식 봐라 이거! 내 방구 냄새 중독돼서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방구 냄새 죽어! 밀어! 안돼요! 형들이 위험해! 그렇지! 오지 마라 땅으로! 도전해! 방구 겁나 끼고 있긴 해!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그렇지! 형님들! 뒤져! 뒤지는 건너다! 죽이라고! 그렇지! 죽었어 죽었어! 형님아 내 방귀 냄새 죽어라 제발! 살았어요. 기적의 생존 중입니다 여러분들! 지네 죽여라! 그렇지! 형님아 온다! 바이 뒤졌습니다 여러분들! 개하네. 아, 배 아파. 아, 바이 형 미안해. 이거 먹고 내가 좀 먹을게요. 아, 좀 가요 미안해. 아, 형님아! 아, 배 아파 죽겠는데 자꾸 왜 이래. 아씨, 이 또한 지나가리라 형님들! 쌉지드가 좋아요? 왜? 심심하니까 형님들. 내 방귀 냄새 맡고 뒤져 형님들. 아, 먹고 좀 살자 좀 형님들. 엄마가 쌉지드 따라오지 말라 그랬지. 가시라고요. 쓰레쉬 형 쌉죠? 와우, 어메이징! 새치기 형님들! 죽여! 마무리해! 그렇지! <laughs> 어때 내 방귀 냄새? 뽕! 뽕! 쓰레쉬야 외쳐. 문도도 외쳐. 쌉지드가 좋아요? 왜? 심심하니까. 쌉지드가 좋아요? 왜? 심심하니까. 그렇지! 쌉지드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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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뭐 하는 거야 이거? 똥물 뿌려버리기! <laughs> 형님아! 야, 지금 또 어디 갔어 이거? 아, 좀 먹자. 그렇지. 먹고 살아야지 나도. 쌉지드가 좋아요. 형님아. 왜? 심심하니까 형님아. 느리네? 용촌이 엄마가 쌉지드 따라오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내 도끼에 다 중독 중 형님아. 쌉다 잡아. 아, 네 형님아. 켜라. 내 방귀 냄새가 겁나 독하긴 하지 형님아. 아, 과민성 대장증후군 또 발생됐다 여러분들. 형님아, 아, 좀 먹고 살자. 쌉지드가 좋아요? 왜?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그렇지. 너무나 됐어 럭스. 아우, 비벼버리기. 쌉지드 간다. 똥물 뿌려주고 쌉지드. 형님아 가자. 쌉지코 죽여버려. 캐래 형님아. 형님아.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해. 야매 형야다. 와우, 쌉다시네. <laughs> 쌉지드 공포전차네 이거 여러분들. 쌉지드가 좋아요. 왜? 심심하니까 형야다. 와 보던가. 와우, 어메이징 형야다. 응히 쌉다시네 여러분들. 내 토끼에 뻔뻔이 되어 죽어라. 오케이. 벌레까지 먹어버렸네. 아, 모르겠다. 쌉지드가 좋아요. 왜? 심심하니까 형야다. 느리네? 여전히 형야다. 아하, 파이어. 응, 탈취 형야. 뭐야 이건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바이님 괜찮? 개트롤 있어서 질 뻔했네요. 리포트하고 열쇠 바꾸겠죠. 신지도 진짜 미친놈이다. <laughs> 깜짝 놀라버림. 치매 힘들었습니다. 내 방귀 냄새 그래도 향기롭잖아. 너무 독해요.